명함 들고 가고. 죽이네. 오, 오. 경치부터 여기가 제법 장사가 되게 잘 된다고 소문이 난 집이거든요. 와, 이렇게까지 딱 해놨는데 장사가 안 될 수가 없다. 홍콩이도 있고, 와, 그네도 있네요. 아야, 아, 좋다 여기. 이런 곳에 제가 영업하러 왔습니다. 자, 그럼 자신감을 갖고 영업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빈손으로 또 오긴 뭐하니까 음료수까지 갖고 갑니다. 웃어, 스마일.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사장님 되시나요? 혹시?
잠깐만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예. 좀 거래가 안 되신다고 한번 들려보라고 하더라고요, 사장님께서. 음료수 도매하고 있고, 혹시 인스타그램 혹시 하고 계신가요? 경북 친구들이라는 혹시 계정 아시나요? 검색해 보시면 아실 텐데 상주 문경에서 동영상 크리에이터로도 활동하고 있고 명함이거든요. 이력서라고 보시고 지금 음료 영업이 잘 안 되시면 언제든지 한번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뭐 음료수만 납품하는 게 아니라서
아니 이거 뭐 안 갖고 오세요?
아, 그 사장님 통해서 또 제가 빈손 오기 좀 뭐해가지고. 네네.
아, 며칠 그 본 거 같은데?
아, 보셨어요?
거기 가지 않으셨어요? 그 상주초등학교 뒤에 그 돈가스 집인가?
어디요? 저희 먹으러 다니긴 많이 다니죠. 근데 저희가 안 올리는 경우도 좀 있고. 지금 음료가 거래가 잘 안 되시는 거예요? 잘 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다음에 한번 연락 한번 주십시오. 네, 화이팅 하시고요. 네. 네. 아시는 분 통해서 왔는데 잘못 왔네요. 영업 실패할 수도 있지 뭐. 한번 들려봤으니까 여기 말고 그럼 저긴가 보다. 아.